아, 저 밑에 하나 된 것 때문에 얘가 완전히 딴 애가 됐는데요. <laughs> 잡는 것도 틀려.
오토는 꼭 마지막에 한 번 더 잡아줘야 돼요.
예.
틀릴 수가 있기 때문에. 아까보다 훨씬 더 부드럽게 돌잖아요.
예, 훨씬 나요.
세팅이 어느 정도 더 근접이 되니까 그런 거예요.
음, 음, 음.
자, 라이트.
예,
자, 십사, 십, 이십이 폴이에요.
예.
똑같죠, 방향. 맞은 거예요, 방향.
어, 그러네. 예,
자, 이리로 가서 오토 눌러주랬죠.
예, 예,
Offset, auto. 자, 라이트. 자, 봅시다. 없죠.
예, 예.
그죠? 아까 저것 때문에 그런 거예요.
어,
모든 진동은 피치에서 시작을 해요.
예.
베어링 때문에 그런 거예요.
희한하네.
자, 돌리면은 롤이 지금 오-, 움직이죠?
예, 예,
올라가죠? 센서가 지금 정렬이 반드시 안 돼 있는 거예요, 지금.
예, 예,
이건 센서를 정확히 더 해주세요. 자, 토크, 피치. 이 정도면 구동돼요. 자, 엘피에프 영이에요, 지금.
예,
프레임이 좋으니까 그래요. 자, 조금 더 올려줘 볼까요? 피치. 자, 좀 오죠.
예.
자, 다시 엘피에프를 보세요. 자, 일로 와볼게요. 없죠. 자, 좀 웅하네요, 근데.
음, 음, 뭉하네요. 음, 네, 음,
웅하네요. 그죠? 자, 이건 제로가 나은 거예요, 이건. 자, 롤이 움직이잖아요, 지금.
예, 예.
그죠? 센서가 반드시 안 돼 있는 거예요, 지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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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축이 지금 정확히 지금 저기 잘못 세팅을 안 한 거예요, 지금. 됐죠? 자, 좀 낮출게요, 그냥. 어차피 십일 점 오죠.
음, 음,
백 정도 쓰면 될 것 같아요. 자, 롤 봅시다. 자, 우웅 한번 하네.
음, 그러네.
그죠?
예.
조금 높아.
롤, 롤이 거꾸로 움직이는 것 같아요, 지금 화면하고. 그죠?
음?
예, invert가 돼야 되는데.
음, 아니.
아니. 아, 이게 지금 방향 때문에 그렇구나, 이게. 예. 정면 기준인데, 그죠?
요축. 자, 요축 조금 더 높여줄까요? 그치.
오히려 그 얘가 저기보다 더 단단해 보이는 느낌인데요?
댐퍼 때문에 그런 거죠. 댐퍼 플레이트가 느낌이. 자, 됐고 건들 거 없고 알씨 세팅 하시면 되고 서비스 음. 건들 거 없고. 아, 지금 절대 모드죠.
음.
절대 모드, 절대 모드예요.
음.
조심해야 돼. 이거 톡 하고 떨어지니까 유에스비.
더 단단한 느낌인데.
자, 여기서 좀 오네요 지금.
네?
이걸 꼭 밑에는 또 이쪽을 어떻게든 잡아줘야 돼.
예. 예, 양쪽을, 예.
이쪽 면을. 이쪽 면을 잡아줘야만 이게 없어져요 지금. 없어지잖아요.
예.
그죠?
어떻게 양쪽을 잡고 이거를 쪼아서 딱 밀착시킨 게 맞는 것 같아요, 그죠?
그렇죠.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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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기다가 뭘 그대로 해서 꼭 대주셔야 돼요. 대주셔야 이게 없어져요 이게 지금.
띄워놓고 아예 그냥 쪼아야 되겠어요.
예. 아니면은 좀 낮춰줘도 되는데 지금 십칠, 십칠, 십 한 오 정도 써도 이게 왜 지가 깜빡깜빡거리는 거야.
예, 예.
응? 응? 뭐야 이거? 보드 이상한.
어디 선 대인 거 아니네?
지금 뭐가 접속이, 보드가 접속이 지금 선들이 어딘가가 좀 접불이 났다거나 좀 잘 저기가 안 됐거나 그런 거예요. 자, 응?